안녕하세요. 보행금지 견박사입니다. 오늘은 지난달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제품 전동 킥보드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바로 지난번 리뷰했었던 나인봇 맥스의 다운그레이드 버전 나인봇 맥스 G30LP입니다. 아직 한국 발매 전이라서 이 제품명이 정확히 정리가 되지 않았는데요. G30L이나 나인봇 맥스 화이트 등의 이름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자, 그러면 언박싱을 진행해 보도록 하죠. 설명서, 육각렌치, 볼트류 안에 들어있고요. 충전선, 그 다음에 바람 넣을 때 쓰는 연장 튜브, 충전기가 보이네요. 오, 충전기가 생겼어. 나인봇 맥스는 언제나와 같이 이렇게 박스 안에서 조립을 해주는 게 편하더라고요. 간단한 조립을 해보죠. 일단 손으로 나사를 돌려서 체결을 다 미리 해주고요. 조금씩 나사를 돌려서 체결을 해줍니다. 전에 언박싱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한쪽 나사를 다 꽉 조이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텐션을 조절해 가면서 조여주세요. 나사는 한쪽만 너무 꽉 조여지지 않도록 6개 다 균일한 힘으로 조여주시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조립이 끝났습니다. 조립 방법은 전작과 동일했고요. 이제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나인봇 맥스 화이트라고 말씀드렸는데 직접 보니 그레이에 더 가까운 색이에요. 전작인 all black은 시크한 맛은 있었는데 너무 단조롭고 다른 킥보드와는 구분이 안 가는 점이 약간 불만이었는데 그레이 컬러로 분위기가 밝으면서도 차분한 느낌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SF 영화에 나오는 우주선을 연상시키는 컬러입니다. 아주 좋네요. 일단 사이즈가 작아졌습니다. 핸들을 세웠을 때 약 6cm가 낮아졌고요. 전체 길이도 약 6cm 짧아졌습니다. 무게도 17.5kg으로 전에 비해 1.2kg 가벼워졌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오, 1.2kg 꽤 체감이 되네요. 집이 좁고 폴딩을 해서 자주 옮겨야 하는 저한텐 사이즈, 무게가 줄어든 점은 아주 좋은 소식이네요. 외관에서 눈에 띄는 다른 점은 더 이상 없는 것 같습니다. 전작과 동일한 구조와 사이즈의 디스플레이, 2.5W LED 헤드라이트, 10인치 tubeless 타이어까지 전작과 같고요. IPX5 등급 방수를 지원하는 것까지 똑같습니다. 350W급 호륜 싱글 모터와 SABS 브레이크 시스템도 전작 그대로 이어지고 있고요. 전작과 같은 파워로 잘 달리고 잘 서겠네요. 그럼 스펙은 달라진 게 없는 거야? 라고 하시겠죠. 하지만 사이즈가 줄었다는 거에서 눈치채셨겠지만 배터리 양이 줄었습니다. 전작에서는 1회 충전에 65km에 달하는 긴 주행거리가 자랑이었었죠. 이번 화이트 모델에서는 1회 충전으로 약 40km로 좀 줄어들었습니다. 물론 40km도 짧은 주행거리는 아닙니다. 근데 전작의 좋은 점이 자주 충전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편리한 점이었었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아쉬워요. 그럼 배터리가 줄었으니 충전 시간은 더 짧아졌겠네 하실 거예요. 하지만 아닙니다. 전작은 6시간, 이번은 6.5시간으로 오히려 시간이 늘었어요. 그리고 가장 아쉬운 점, 이 내장 충전기가 없어지고 이 외장 충전기가 생겨버렸어요. 전에는 이 충전선만 있으면 어디에서나 충전을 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했는데 이 충전기가 생겨버린 게 진짜 너무 아쉽네요. 나인봇 맥스 화이트 개봉기를 정리를 해보자면, 첫째, 밝은 톤으로 컬러가 밝아졌다. 두 번째로 사이즈가 높이, 길이 약 6cm 줄었고요. 무게도 1.2kg 정도 줄었습니다. 모터 성능, 브레이크 성능은 그대로고요. 충전 시간은 늘어나고 배터리 용량도 줄었습니다. 주행거리도 줄었고요. 끝으로 내장 충전기가 없어지고 외장 충전기가 생겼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야기를 좀 종합해보면 너무 다운그레이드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근데 가격이 공식 홈에 가서 보니까 나인봇 맥스가 850달러고요. 화이트 모델이 650달러더라고요. 200달러 차이가 나는데 뭐 그 정도면은 납득할 만한 다운그레이드 아닌가라는 생각도 했어요. 자세한 리뷰는 제가 좀 더 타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영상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바로 보실 수가 있겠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보행금지 견박사였고요. 안녕히 계세요.